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할 타일은 카펫 느낌의 발랑 시리즈 중에 발랑 02번 타일을 소개해 드릴게요. 600에 600 사이즈의 포세린 타일이고요. 같은 크기의 다른 포세린 타일보다 무게가 조금 더 무거워요. 패브릭 타일이지만 직물의 직조감보다는 촘촘하고 볼드한 카펫 같은 느낌의 타일이고요. 표면이 올록볼록하게 입체적이라서 더욱 더 카펫처럼 보여요. 영상에는 함께하지 못했지만 지금 보고 계신 발랑 02번보다 조금 더 쿨 톤인 그레이 색상의 타일도 있어요. 여기까지 발랑 02번을 소개해드렸습니다.